수원까지만 가면 자동차로 서울엔 들어갈 수 있겠지. 이승만 대통령의 머릿속에는 이 생각뿐인 것 같았다. 각하, 서울을 떠나야겠습니다. 신성모 국방부 장관이 간곡히 권고하는 것을 단호히 거부했던 남편이었다. 안 돼. 서울을 사수해야 돼. 나는 떠날 수 없어. 이 대통령은 그 이상 아무 말도 않고 문을 쾅 닫으며 방으로 들어갔다. 이 광경을 보고 있던 프란체스카 여사는 대통령을 뒤따라 들어가서 침착하게 그리고 간절하게 대통령께 간절히 부탁한다. 지금 같은 상황 하에서는 국가 원수가 불행한 일이 생기면 나라가 더 큰 혼란이 일어날 거라고 염려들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존속이 어렵게 된답니다. 일단 수원까지만 내려가셨다가 곧 올라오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 말이 떨어지기도 전에 대통령은 뭐야? 누가 마미한테 한다는 말인가? 캡틴 신이야? 아니면 치프조야? 장이야? 그렇지 않으면 만성이야. 나는 안 떠나. 하고 지금의 청와대인 경무대에서 고함을 질렀던 대통령이 자의반 타의반 경무대를 떠난 지 긴박한 하루 동안 대구역까지 자기도 모르게 에, 몰고 간 기차를 되돌려서 서울로 향하다가 대전에서 서울이 이미 적의 수중에 들어갔다는 보고를 받고 대전으로 임시 수도를 정하기로 마음고친 유월 이십칠일 대통령은 서산의 해가 뉘엿뉘엿 넘어갈 즈음 충남도지사 관저의 숙소를 정했다는 것은 프란체스카 여사가 난중일기에 기록한 내용이다. 이승만 대통령 일행이 충, 충청남도 도지사 관저의 숙소를 정하고 있을 때 서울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 이십팔 일 새벽 한 시쯤 인민군 탱크가 미아리 방어선을 돌파하고 있다고 용산 육군본부에 보고가 들어오고 있었다. 이승만 대통령의 완강한 서울 복귀 주장을 잠재우기 위해 한 주위의 만류로 이승만 대통령은 서울 복귀를 대전에서 포기하고 권토중래의 길을 찾고자 하고 있을 때였다. 대전 관서에서 드림라이트 미 대사관 참사관이 보고한 트루먼 미국 대통령의 긴급 지원 원조 소식에 활기를 되찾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최근 이 대통령이 서울을 떠난 뒤인 이십칠 일 새벽 세 시 삼십 분부터 나왔다는 서울중앙방송의 대통령 담화 내용을 두고 논란이 많다. 방송 내용은 인터넷에 제멋대로 떠돌아다니는 내용과는 달리 방송 내용은 다음과 같다.
국민 여러분, 그리고 국군 장병 여러분, 반가운 소식을 전합니다. 방금 유엔이 만장일치로 공산군을 격퇴하기 위하여 우리나라를 도와 싸워주기로 작정했습니다. 또 미국 정부도 공산군을 물리치기 위하여 군수물자와 군대를 보내 우리나라를 도와준다고 약속했습니다. 국민 여러분은 이 어려운 난국을 조금만 참고 있으면 적을 물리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나 이승만은 국군 장병 여러분에게 부탁합니다. 이런 때일수록 용존분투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와 같은 내용의 방송은 인민군이 서울을 완전히 점령한 다음에도 방송되었다고 하지만은 그것은 억지소리이고, 그것은 인민군들이 서울중앙방송국을 점령된 뒤에 끊긴 것은 사실이다. 이 방송은 군 당국이 국민들의 정신적 결집을 강화시키고 어, 국민들의, 에, 국민과 국군들의 사기와 전의를 북돋아주기 위해서 대전 충남지사 관저에서 머물고 있던 대통령에게 전화로 녹음을 부탁했던 것이라고 알려져 있다. 대통령이 서울을 떠난 때부터 인민군이 방송국을 접수, 접수한 때까지 대통령 담화가 전국에 울려 퍼진 것은 유엔과 미국 대통령이 한국을 지원하겠다는 약속을 받아낸 이후부터 국민들에게 호소할 수 있는 최후의 고육지책이었던 것인지도 모른다. 어쨌든 이, 이러한 대통령의 격려 방송에도 불구하고 북쪽에서 대포 소리가 들려오는 등 전황이 심상치 않음을 알아차린 일부 시민들은 허겁지겁 피난 보따리를 싸들고 한강 인도교로 달려갔다. 한면, 한편 육군본부 벙커에서 육군참모총장 채병덕은 서울 최후의 방어선이 이십팔 일 새벽 한 시경에 메아리, 어, 미아리 방어선이 돌파당하였다는 보고를 받고 당황하여서 즉시 공병감 최창식 대령에게 한강교 폭파 명령을 내리고 그 명령에 따라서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팔 일 새벽 두 시 삼십 분경 폭파가 감행된다. 이때 칠백여 명의 피난민들이 몰려들었으나 군 당국의 저지로 한강다리 입구에서 발을 동동 구르고 앞으로 나가지 못하고 있다가 되돌아간 것 같다고 알려져 있다. 그것까지는 그래도 약과다. 한강교 폭파로 후퇴 중인 국군들이 퇴로를 잃게 되어 작전에 혼란이 온 것이 문제였다. 일부에서는 한강다리 폭파로 수백 명의 피난민이 사망했을 것이라고 허위로 추정하는 발언을 하고 있지만은 사실과는 다르다. 그 증거는 한강다리 폭파로 인하여 어, 강에 떨어져 죽었다는 사람이 지금까지 한 사람도 나오지 않았다는 증언이 한국 전사에 나와 있기 때문이다. 그랬다. 유월 이십팔일 오전 열한 시 국군 최후 저지선인 미아리와 홍릉 방어선이 무너지자 인민군 탱크부대는 오후 세 시경 중앙청을 점령하고 방송국을 점령한다. 이들은 점령과 동시 서대문 형무소에서 각 경찰서에 수감된 약 오천 명의 좌익 정치범을 석방시키고 즉시 서울시민인민위원회를 설치와 동시 붉은 완장을 두른 청년들이 조선인민군 만세를 부르짖는다. 국방부 군사편찬연구소에 의하면 전쟁 초기 국군이 적의 보병과 그런대로 전투를 했지만 적 전차만 나타나면 진지가 뚫렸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 북한군이 한강교를 복구해서 전차를 도하시켜 공격을 하자 국군 방어진지는 적 전차 공격 앞에 불과 두 시간 만에 무너져 철수를 하게 됐다고 말하고 있다. 만약 한강 철교를 폭파시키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하고 묻자 관계자는 한강교 폭파는 폭파 당시 인명 및 장비가 피해가 있었지만 미군이 참전하지 않은 상황에서 국가 위기를 타, 타개할 마지막 선택이었다고 말하고 있다. 관계자 말에 의하면은 전차 때문에 <clears throat> 전투를 할 수 없었고 미군도 상황은 마찬가지였다고 말한다. 북한군 전차가 이십팔 일 오전 여덟 시경에 서울 시내 삼각지로 들어왔다고 했다. 한강교 폭파 시점은 새벽 두 시 반쯤, 북한군 주력이 이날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에 들어왔기 때문에 최소 다섯 시 삼십 분, 최대 아홉 시간이나 폭파는 빨리 되었다고 볼 수는 있다. 그러나 관계자 말에 의하면 전쟁은 불확실성이 지배하는 영역이기 때문에 북한군 전차가 서울 시내로 들어온 두 시간 뒤에 폭파한다는 것도 어떻게 보면 늦, 늦을지도 모른다고 말하고 있다. 당시 북한 전차는 팔십오 밀리미터 주포와 시속 오십오 킬로미터의 성능을 갖춘 현대식 전차라는 점을 고려할 때 적 전차가 서울 외곽에 진출했다고 하더라도 한강교까지는 삼십 분이나 한 시간이면 충분히 도달할 거리라는 것이었다. 이렇게 볼 때 최초 적 전차의 서울 진입 두 시간 후에 폭파한다는 것도 위험한 것이라고 말한다. 국군 철수 후에 한강교를 폭파해야 한다는 논리도 있는데 당시 전선 상황과 비교해서 맞지 않는다는 것이다. 당시 국군 주력이 미아리 지역에서 적과 대치 중이었고 그대로 철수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다. 철수를 위해서는 공군이나 강력한 포병 화력으로 적이 추적하지 못하도록 차단 폭격을 해주어야 하는데 당시 국군에게는 이러한 전력이 없었다는 것이다. 이날 서울 점령이 끝나자 김일성은 서울 점령 축하 방송을 하고 북한 내각사법상인 이승엽을 서울시 인민위원회 위원장에 임명된다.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은 불과 삼 일 만에 전혀 다른 세상으로 바뀌었던 것이다.
이승만 대통령은 유월 이십팔일 충남도지사실에서 임시각료회의를 열었는데 이날 각료회의에서 전규홍 총무총장, 총무처장이 신성모 국방부 장관을 이범석 장군으로 바꾸자는 제의를 듣고도 그것에 대한 확답은 하지 않고 끊어진 서울 방송국에서 흘러나오는 방송 얘기를 꺼냈던 것이다. 대통령은 점령된, 점령된 서울 방송국에서 흘러나오던 방송에 계속 귀를 기울이고 있었는데 흘러나오는 소리가 중국 여자 목소리와 러시아 여자 목소리가 흘러나온다면서 이상하다는 말을 하는 것이었다. 그것은 방송 도중 인민군 진입으로 몸을 피했던 대마, 대한민국 아나운서가 대신 인민군에 따라왔던 중국인 방송인들이 마이크가 꺼지지 않은 줄, 않은 줄 모르고 북한 인민군과 중국 소련인 종군 방송자들로, 종, 방송자들과 방송 방법에 대하여 알아듣지 못할 대화를 저희들끼리 하는 소리가 라디오에 흘러나온 것을 이승만 대통령이 들었던 모양이었다. 프란체스카 난중일기에서는 이승만 대통령이 서울에서 송출되는 방송에 여자 목소리의 중국어 말이 흘러나오는 것을 보아 중국 공산군과 소련군 상당수가 북한 인민군에 섞여 있는 것 같다고 알려주었다고 기술하고 있다. 다만 안타까운 것은 당시 충실하게 임무를 수행했던 공명감 최창식 대령이 억울하게 한강 인도교 폭발을 일찍 했다는 누명을 쓰고 처단된 것을 후일 부인의 재판 신청으로 명예가 회복된 것만은 다행이지 않을 수 없었다.